김하나의 차차차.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닝 리스 출고 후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에서 직접 출고한 모닝 차량인데요. 함께 살펴보실까요? 보통 국산차는 리스보다는 렌트가 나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만 경차 같은 경우는 리스가 조금 유리한 부분도 있는데요. 경차 렌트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보험료가 적게 나오시는 분들은 렌트보다 리스가 더 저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렌트와 리스는 월 납입료만 따져서는 안 되는데요. 리스는 대출로 잡힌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보험료가 포함인 렌트는 사고에 대한 할증이 없어서 리스보다 더 유리하기도 하는데요. 렌트냐 리스냐는 고객님의 상황에 맞게 더 유리한 게 있는 것인지 어떤 게 더 낫다라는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고객별, 차종별, 조건별로 다를 뿐입니다. 다음으로 모닝 견적 보기 전에 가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점 영 가솔린 차량을 보시면 트림별로 판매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패키지 옵션, 세부 사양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가격표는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하시기 때문에 트림별로 차량 가격과 선택 품목을 꼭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견적 보겠습니다. 먼저 렌트 견적인데요. 견적서상의 신차 가격, 계약기간, 약정 운행거리, 그리고 보증금 유무, 월 납입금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리스 견적입니다. 견적서상의 신차 가격, 계약기간, 약정 운행거리, 보증금 유무, 마지막으로 월 납입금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마트 다이렉트카 김하나의 차차차와 함께한 모닝 리스 렌탈이었습니다.